픽처 섹션 옵션 및 기능 소개입니다. 5번 옵션 파트는 갤러리 시트에 그림을 자동 삽입시키는 것에 필요한 옵션들로 구성됩니다. 셀에 그림 한 장씩 넣는 크기를 감안해서 설정합니다. 5 곱하기 25 크기는 기본 크기고 보이는 바와 같이 숫자를 키워서 셀 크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림 자동 삽입수는 자동으로 갤러리 시트 셀로 그림을 불러올 장수입니다. 실행시킬 버튼은 아래 7번 삽입 그림, 삭제 버튼입니다. 다음은 화면으로 그림 보기 설정에 관한 옵션 파트입니다. 작은 그림 크기 옵션은 불러올 그림을 3분의 1 크기로 줄입니다. 그림 크기 자동 맞춤은 기본 값이며 그림이 사이즈에 따라 늘어지는 것을 방지합니다. 그림 화면 분할은 그림판을 4분할하여 보여줍니다. 한 장 연속은 다음 파일 넘기기 하면 한 장씩 바뀌고 4장 연속을 체크하면 4장씩 그림이 바뀝니다. 그림 불러오는 것을 시연해 보겠습니다. 파일 섹션에서 확장자를 불러올 그림 파일의 확장자로 지정합니다. 그런 다음 리스트를 추출합니다. 불러오는 파일은 소스 경로 다운로드에 있는 그림 파일들입니다. 만약 소스 경로 폴더에 확장자에 해당하는 파일이 없으면 리스트가 추출되지 않습니다. 픽처 섹션에서 보기 버튼을 누르라는 상황바 안내 문구가 나타나고 C라고 적혀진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그림이 나타납니다. 그림이 나타나면 위아래 스크롤바가 활성화되고 이것을 이용해 다음이나 이전 그림으로 이동합니다. 아니면 C 버튼을 계속해서 누르면 다음 파일로 넘어갑니다. 상황바에 현재 보이는 그림의 파일명이 나타납니다. 보시는 그림 파일 소스는 전에 공개한 아이박 오토크롤러에 의해 로프터 블로그에서 추출한 그림들이며 출처는 파일명 가운데 ID입니다. 그림 보기 관련 옵션을 적용해서 변화를 보겠습니다. 이 util로 큰 그림을 감상하기보다는 작업을 하는 작은 그림들, 예를 들어 디자인 패턴이나 의류별 색상 등 그러한 파일을 관리하는 데 이용하면 매우 편리합니다.
화면을 없애려면 리스트 삭제 버튼으로 시트의 리스트를 삭제한 후 Close로 바뀐 버튼을 누릅니다. 여기서 다시 소스 경로의 파일 리스트를 바로 불러와 그림 보려면 C로 바뀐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리스트 자동 추출되면서 첫 번째 그림 파일이 화면에 나타납니다. 그림 보기 기능은 작은 그림에 대한 반복적인 업무 편의에 초점이 있습니다만 큰 그림 감상에도 딱히 불편한 점은 없습니다. 소스 경로를 드라이브 루트로 잡고 서브폴더 포함해 체크 후 리스트 추출 버튼을 누르면 그 드라이브에 있는 그림 파일 모두 리스트로 찾아줍니다. 컴퓨터 성능에 따라 속도는 달라질 수 있으나 그림 수량이 많으면 시간이 꽤 소요될 수 있습니다.